오, 좀 좋겠다. 그건
와, 오케이.
그거 봐. 내가 얘기했지?
<laughs> 요건 달렸지. 자, 화이팅.
화이팅. 제대로 찍혔을 거예요. <laughs>
아, 나이스.
근데 붕어가 앙증맞기는 한데요. 자, 여러분 상당히 찌를 이쁘게 올렸어요. 아마 수중 촬영이 제대로 됐을 걸로 보여집니다. 네.
아, 여러분, 이거 진짜 기술사님이랑 계속 느낀 건데 농촌지는 먹이용만 넣어야 됩니다. 인정?
네. 아, 그 설명을 잠시 할게요, 제가. 그게 이제 그 취행태 본능에 의한 일이거든요. 그게 어디나 똑같은 현상이 생기는데 여긴 유독 왜 그러냐면 물이 맑아서 그런 듯해요. 이게 뭔 얘기냐면 집어제라는 건 확산성이 높다는 얘기죠.
예.
그러면 챔질을 하게 되면 그 확산성 높은 떡밥들은 넓게 퍼져요. 그리고 떴다가 다시 가라앉는데 시간이 우리가 먹이용보다는 많이 걸릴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부유물질을, 이게 누구나 그래요. 배짱이처럼 먹고 살고 싶지 개미처럼 이러고 먹고 살고 싶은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떠 있는 걸 뻐끔뻐끔 아가미만 하면 입안으로 뭐가 들어오는데 자발을 쭉 내밀어서 뭐 이렇게 하고 고개를 돌리고 올라가고 유영춘 올라가고 이런 거 하기 싫은 거예요. 걔네도. 편하게 먹고 싶은 거예요. 편하게. 한번 잡았으면 어떻게? 한번 띄워주고.
옆 사람이 먹이를 주면 나도 먹이를 주고.
아, 그게 한 방법이에요. 낚시 요령 큰 거 없어요. 옆에서 부지런 떨면 같이 부지런 떨고, 옆에서 게을르게 낚시하면 남 부지런 떨고 <laughs> 그러면 내가 원하는 낚시가 되는 거예요. 나만의 패턴을 필요로 하지요. 누구나 낚시는 그래야 돼요.
근데 그거를 안 만들죠. 그냥 나는 이랬으면 좋겠다. 쉽게 얘기를 해서 나는 찌를 매번 몸통까지 올렸으면 좋겠다. 그건 바람이지.
이건 달렸지.
나이스.
요건 달렸지.
그게 바로 띄워주고 바로 들어간 효과라는 거죠.
짜.
나이스.
오, 얘 붕어 이뻐.
아, 멋지십니다.
오, 힘 좋아.
어우, 오늘 대표님 한가닥 하시네?
야. 아, 제가 좀 낚시를 좀 잘해요.
저번에 한번 방송에서 되게 당하더니 열심히 뭐 노력을 하네.
오질나게 당해가지고 말이에요.
047은 프로오링이 제법 하나 내려가야 되고 한두 개가.
057은 하나 내려왔습니다.
아, 하나. 오. 그런데 하나를 내려놓고 보니까 EV 위치가 꽤 올라가지 않았어요?
올라가 있죠.
그렇죠?
거의 위에서 2cm 남겨놓고 올라가 있어요.
네. 그러면 아까 프로오링을 지금 몇 개 내려가 있다 그랬어요?
한 개요.
예. 그럼 아까는 프로오링을 안 내리고 EV를 내렸을 때는 어땠길래 다시 프로오링을 내리고 EV를 올렸어요?
찌올림 폭은 커지고지만 약간 속도가 빨랐고, 그 다음에 후킹이 안 됐죠.
속도가. 그렇죠. 예.
그게 후킹이 됐으면은 뭐,
아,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먹고서 뱉었다. 근데 그 속도가 왜 이렇게 빨랐냐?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가속도가 붙었으니까.
예.
붕어가 입안에 바늘을 넣고 올리는 건 속도가 유체 저항이라는 게 있어서 그렇게 빠를 수가 없는데 뱉은 거는 말 그대로 가속도가 붙잖아요. 그래서 일어나는 현상이죠.
그래서 헛챔질이 났구나.
예. 근데 그게 우리가 뱉은 게 얘가 흡입을 해서 뱉기 전에 분명히 끊어짐이 있어요. 끊어짐인데 우리 눈으로는 그걸 볼 수가 없어요. 찰나라. 가끔 보일 때도 있지만,
멈췄다 올라오던 거.
예, 멈췄다 쓱 올라오다 멈췄다 확 빨라지는 거는 이제 거기까지 올린 상태에서 이물감을 느끼니까 뱉게 된 거죠. 그랬을 때 관성의 법칙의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그걸 챔질을 하면 다 허챔질이 나오죠. 여기는 참 재밌네요. 농촌지 하우스 낚시는 먹이형을 콩알로 달아서 작게 주고 한번 밑밥 형태로 띄워주고, 그리고 두 번째 기다릴 셈으로 또 한번 들어가면은 영락없이 입질이 오네요.
그 패턴입니다.
예. 근데 이걸 고기를 많이 잡겠다고 집어제를 넣으면 집어제 확산된 거 주워 먹다가 먹이형은 안 먹는다. 이걸 명심하시면은 낭패는 안 당할 것 같아요.
네, 진짜 농촌지는 먹이용만 쓰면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크게 다는 것도 아니고 작게 달아야 된다.
이게, 네, 우리가 고기를 잡고 싶어가지고 집어를 계속 하니까, 집어제를 넣으니까,
그 떠다니는 집어제만 먹다 판나는 거.
네, 문제가 있어요.
먹이용 만드니까 입질 패턴도, 아니 입질 속 이거 모르지? 빈도수도 많고 정확하고 올라오면 한 말이야.
그리고 정확하고.
뭐 내가 낚시를 잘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laughs>
아, 예. 뭐, 너 집 자식인지 참 잘났습니다.
와,
<laughs> 이쁘게 찍혔을 것 같아.
와,
나 이거 굉장히 기대돼, 이거 수중 촬영.
와, 이거 진짜 제대로 찍혔어야 돼 이거는.
아유, 이게 입이 해져 있네, 애가. 아유, 불쌍해. 이거 어떻게. 아이고, 이거 놔주겠습니다, 바로. 어휴, 왜냐면 너무 오래 들고 있었어. 미안하게.
오케이, 그냥 안착만 되면 그냥 한 마리야 아주 그냥. 요건 달렸지 아주. <laughs> 아따. 어이, 붕어 힘, 와. 12시 그냥 요건 달렸지.
<laughs> 그거, 그 유행어 되는 겁니까?
아, 저도 요즘에 그거 써먹으려고요 이제. 너무 괜찮았어요. 요건 달렸지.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지금 금방 붕어를 잡았는데 이걸 던져서, 이게 먹이용이에요. 먹이용으로, 먹이용은 챔질을 해도 살짝 부양했다 바로 가라앉기 때문에 집어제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런 패턴으로 템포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착됐어요.
아니 여기
띱니다. 미련 없이. 그리고 다시 달아서 넣고 기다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약 3분, 길어봐야 약 3분.
어예. 아니 그렇게 하니까 붕어가 잘 돼요.
네. 잘 되죠? 응.
낚시가 잘 돼.
최고예요. 먹이용만 보통 먹이용만 먹는 낚시터에서 가장 좋은 패턴이에요. 그 템포 그렇게 하는 게.
야, 진짜 대박이다. 뭐 0.1초 만에 나와버리네.
에이, 그러니까 내 농 좀 할까요? 피디님들이 그러니까 날 좋아해요. 조기 퇴근을 해서. <laughs> 맞죠? <laughs> 나 못 봤어.
야, 야.
딴짓했어. 미안해. 오, 브라보.
이 농촌지부가 힘 왜 이렇게 좋아? 요건 달렸지 아주 그냥.
오, 한 마리 더.
야, 둘 다 말았어.
내 거?
응.
아니, 아빠 걸 보세요.
다 보여요.
보여요?
예, 둘 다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그거 봐. 내가 얘기했지?
<laughs> 요건 달렸지. 안 달리면 안 되지.
대박이다. 오늘 채비 차이다.
자, 얘는 버려줄 거야.
응, 채비 차이다. 채비 차이.
이게 47과 57의 차이 아니야.
길이.
아, 낚싯대 길이.
응.
씨가 싹. 요건 달렸지, 아주 그냥. 요거는. 농촌지 붕어 미쳤습니다, 그냥.
<laughs> 아, 폼 죽이네 아주 여기.
아, 죽인다. 야, 진짜. 뭐야.
딴짓하다가 올라왔다 내려가시오.
아, 너무 이뻐요.
사고. 올라왔을 때 챔질 안 할 때 다 도망가다가 한쪽 바늘에 다른 데가 몸통 쪽이 걸렸어요. 아가미 그 지느러미 쪽이.
이거 지금 여기 고기 진짜 잘 나온다. 오, 뭐야.
나이스.
와, 나 봤어. 안착되자마자 싹 올라오는. 야, 이거는 뭐,
오. <laughs> 야, 이런 실수를 하다니. 이 말도 안 돼 이거. 아. 여기가요. 이 농촌지 하우스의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간 본다는 잔입질, 잔망스러운 입질, 그 다음에 몸짓 이런 게 없어요.
예,
작게 들어가서 찌의 이동만 없다면 반드시 한 마리씩 나온다는 거.
예.
인터벌이 좀 길고 짧고의 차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예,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낚시인 거예요.
인정, 인정.
너무 너무 바쁘지도 너무 지루하지도 않은 낚시.
맞아, 맞아.
정말 깔끔한 낚시. 참 드문 케이스거든요.
오,
지금도 멘토다 늦어가지고 올라왔다 내려간 거잖아요.
맞아요. 아이,
여긴 그래요. 넣어놓고 이렇게 담소도 나누고 이러다 보면 반드시 올린다는 거.
맞아. 반드시 올린다.
그냥 걷어들이는 법이 없다. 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템포 낚시를 반드시 해라. 한번 띄워주고 한번 기다리고 이거를 해라. 그렇다면 그 기다리는 먹이형 떡밥에서는 10중 8구 이상
아, 왜 이렇게 힘쓰나 했네.
찌가 이쁘게 올라와서 붕어를 낚을 수 있다.
아, 아니 뭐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이렇게 많이 잡아도 되는 거야 이거?
나이스. 네. 오샤.
아, 뭐 난 다 했다?
나 다 했어요. 아유. 오늘은 5대 5예요. 그땐 8대 2였지만. <laughs>
아, 진짜 재밌네 여기. 어우, 붕어.
아유, 내가 가장 싫어하는 상황이야 이게.
어우, 너무 이뻐. 너 내가 이뻐서 봐준다.
<laughs> 붕어한테 저 얼굴 뺨, 물뺨 맞는.
아씨야, 가라. 저희가 잠깐 쉬는데 수중 촬영을 확인해 봤는데 잘못 나왔더라고요. 아, 그 좋은 영상들을 쓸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기울사님 지금 이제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 이제 제가 한번 다시 촬영을 해볼게요. 오, 올려 올려.
에휴, 우리 대표님 봉돌도 다 풀려서 올라가 있고. 아우, 이거 네.
올라가 있다고요?
입질이 전혀 없었어요?
어. 아, 이게 한 번 있었어, 한 번.
네? 야, 바꾸자마자 찌가 기가 막히게 올라오더래.
오, 이게 그래. 제가 봤을 땐 기술사님 낚시때는 기술사님 하셔야 돼요.
아니에요, 변화 줬어요. 왜 그러세요?
네? 변화 줬다고요?
<laughs> 네. <laughs>
아, 뭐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 화이팅.
자, 지금까지 딱 오전, 오후만 낚시를 해봤는데, 오전엔 저희가 뭐 카메라 세팅하고 이러느라고 거의 1시간?
못했죠?
1시간도 못했어요, 거의.
네.
그리고서 이제 점심 먹고 나서부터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마리수도 괜찮게 많이 나왔어요.
네.
그리고 찌올림 좋고요, 힘 좋고요, 물 깨끗하고요.
네. 네. 네.
아, 이거 뭐 완벽한 낚시터예요.
그거보다 더 좋았던 거는
네.
몸짓이 없다는 거예요.
맞아요. 몸짓이 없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찌가 올라오면은 거의 100%에 가까운 입질인지를 모르겠어요.
네, 저쪽 보고 해주세요. 네.
대단해요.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낚시를 하는 궁극적인 목적 중에 하나가, 특히 이 이큐피싱 제품을 쓰시는 분들은 정직이거든요. 깨끗하다, 정확하다, 정확하다.
이거 그만 보시고 저기 보세요. 네, 네.
습관이 돼 있어가지고. <laughs> 그랬는데 그 낚시가 오늘 여기서 구현이 될 줄 몰랐어요. 사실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낚시터예요. 저희가 그 여러 다니면서 이런 얘기는 좀 그렇게 가급적 잘 안 하는 편인데 너무나 좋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은 농촌지가 이렇게 유명해도 저는 처음 왔거든요.
저도요.
처음 왔는데 처음 와서 <laughs> 너무 첫 인상이 너무 강하게 각인이 돼버린 것 같아요.
맞아. 네. 너무 마음에 들어. 사랑스러워.
예, 와가지고 우리 그 매뉴얼대로만 해주시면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낚시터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사장님의 열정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 사모님도 그러고 친절하기도 짝이 없고, 뭐 더 이상 뭐 입에 침이 마르게 칭찬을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채비 어떻게 쓰셨는지 한번 설명만 해주세요.
아, 저 오늘 채비가요. 저 같은 경우는 EV 프로 표준에 EV 표준에 047 팔콘 회전 팔콘 편대를 썼고요. 오링을 하나를 내린 상태에서 EV는 2cm를 올렸어요. 그 상태에서 너무나도 정직한 입질이 들어왔어요.
오링 한 개, 프로 오링 하나.
예, 프로 오링 하나 내리고 EV 위치는 2cm 올린 상태고 중간에서.
예, 예. 2cm 위로. 예, 예. 그리고 저는 6대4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밑에가 3.6이었고, 예, EV 프로 표준인데 3cm에다가 그 다음에 스핀 팔콘 0.57, 그 다음에 프로링 하나 내려가 있는 상태고, 저도 마찬가지로 EV가 2cm 정도 올라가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 대표 같은 경우는 난 3.59 참. 예. 예.
그리고 찌는 역시나 슬림 전자찌 6g입니다. 하우스에서 6g 안 된다 누가 그런 소리 합니까? <laughs> 잘 됩니다. 찌올림 좋고 후킹률 좋고 써보신 분은 알 거예요. 그리고 느나 떡밥을 먹이용으로만 딱 썼는데, 와, 이거 뭐 제가 봤을 때 이거 촬영만 아니었으면은 와, 그냥 타작이었어요.
예.
타작.
여기는요, 집어서 쓰시면 안 돼요.
진짜.
밑밥용 쓰시면 안 되고 먹이용만 가지고 한번 띄워주고 한번 기다리고 이런 패턴으로 낚시를 하시면은 뭐, 예, 백수가 그렇게 어려운 <laughs> 낚시터가 아닌 것 같아요.
집어서 쓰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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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이 이제 보시면은 그 수중 촬영이랑 해서 같이 보실 텐데, 저희가 또 이 수중 촬영을 한번 해설이라 그래야 되나? 예.
그렇죠. 그동안에 이제 논란이 많았던 문제들.
예, 그런 거 해설하는 영상 한번 더 찍어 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또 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이버 카페에 이큐피싱 치셔서 가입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뵐게요. 안녕.